규칙 찾기 단원에서는 어떤 내용을 공부하게 될까요? 수학 체험전 안내도 앞으로 모여주세요. 다 모였나요? 그럼 이제 안내도를 한번 살펴보세요.
우와, 체험실 종류가 엄청 다양하네. 체험실마다 번호가 붙어 있어.
그러네. 체험실 번호가 규칙적이라 번호를 보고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아.
안내도에는 어떤 체험실들이 있나요?
수 규칙놀이 체험실이 있어요.
블록 체험실도 보여요.
그럼 수 규칙놀이 체험실로 이동해 볼까요?
네.
네. 수 규칙놀이 체험실?
이곳은 어떤 체험을 하는 곳일까?
계산기를 하나씩 나누어 줄게요.
모두 계산기를 하나씩 받았나요?
네.
네.
이제부터 수 배열표를 보고 규칙을 찾아볼 거예요. 수 배열표를 한번 볼까요?
수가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는 것 같아. 어떤 규칙이 있는 거지?
오른쪽으로 갈수록 수가 커지는 것 같아.
아래로 내려갈 때도 수가 점점 커지네.
또 어떤 규칙이 있을까?
아, 계산기로 수의 차를 계산해볼까?
그거 좋은 생각이다. 다른 규칙도 한번 찾아보자. 수 배열표에서 규칙을 찾아보았나요? 네, 찾을 수 있는 규칙이 여러 가지였어요.
다양한 규칙을 찾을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. 더 많은 규칙을 찾아보고 싶어요.
이번 단원에서는 규칙 찾기를 배워봅시다.